지금 이 네 번째 질문도 그 파트 2에서 제가 따온 내용인데 얘네들이 이제 그 금을 만들어내는 박테리아 관련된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질문 가시면 자, 무엇이 발견으로부터 나온 결과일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이 앞에서 발견했다라는 거는 이 금을 만들어내는 박테리아가 있다라는 건데 그 발견으로부터 나온 결과는 무엇일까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찾으셔야 돼? 얘는 좀 쉽게 들어가 있어요. 두 번째 단락에 가셔서 위에서 두 번째 줄 가시면 이 결과는 하고 들어가 있죠. 결과는, 자, 결과는 뭘 가능하게 해줄 수 있대요? Gold specific 하면 금에 특화된, 그치? 금에 특화된 이 바이오 센서를 개발하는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이오 센서 뒤에 대시 있죠. 여러분 문법에서 배우셨던 형용사절 독해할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대시하는 역할은 뭐예요? 앞에 있는 바이오 센서를 더 부연 설명해주고 있지. 자, 어떤 바이오 센서? 자, 미네랄을, 광물을 explorer, 탐험하는 사람들이라는 거는 찾는 사람들을 얘기하겠죠? 사람들이 새로운 금 매장지를 찾는 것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니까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금에 특화된 바이오 센서를 개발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것만 읽고 선택지로 가셔야지 괜히 앞에 뒤에 쓸데없는 부분 더 읽으면 선택지에 정답도 아닌 애가 들어가 있는데 지문에 있었으니까 정답 이렇게 잘못 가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선택지로 가보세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찾았던 근거 앞뒤에 별다르게 크게 언급되어 있는 선택지는 없지만 여러분의 상상력이 발동을 하잖아요. 그럼 몇 번을 정답으로 할 것 같아? A번을 정답으로 하겠지. A번 해석해 보세요. 금을 mine 채굴해내는 거죠. 필요성은 줄어들 것이다가 지금 말도 안 되는 게 이 바이오 센서가 뭐를 도와줄 거라 그랬어요. 미네랄을 그 찾는 사람들이 금이 어디에 묻혀 있는지를 알려주는 새로운 매장지를 찾는 것을 도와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니까 매장지를 찾는 걸 도우려면 채굴해내야 되겠지. 그래서 A번이 안 돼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일까? 자, B번이 되겠죠. 지금 어떻게 정답이 됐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지. 지금 바이오 센서라는 거를 B번 선택지에서 뭘로 바꿔놨죠? 테크놀로지로 바꿔놨죠. 테크놀로지. 자, 뭐에 관련된 테크놀로지? 금, mining, 그치? 채굴에 관한 테크놀로지가 향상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 하셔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 question 4번에 있는 지문도 파트 2에서 나온 지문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렇게 지문이 쭉 있잖아요. 그러면 읽어보지도 않고 뭔가 박테리아 같은 거 나오고 막 금 막 이런 거 나오고 매장지 이런 거 나오면 벌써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laughs> 나는 못할 것 같고 일단 찍을까 막 이런 생각을 먼저 하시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찾아만 가면 다 누구나 정답 고르실 수 있어요. 단어만 알고 있다면. 자, 그 다음에 5번 가시면 5번 질문 해석해 보세요. 5번 질문. 이게 전기 뱀장어예요. 자, 왜 전기 뱀장어가 그 수조나 그 수족관에서 다른 물고기와 분리될까요? 그럼 지문을 보실 때 얘가 왜 분리되지 내용 공부하시는 게 아니야. 왜 분리되지가 아니라 얘는 분리돼. 이 문장을 찾으셔야지. 얘는 분리돼. 찾아볼까요? 얘는 분리됐어. 그럼 해석해서 찾지 마세요. 단어 찾아가시는 거야. 똑같은 단어나 동의어. 어딨죠? 두 번째 단락에 결국에는 두 번째 줄에 isolated from other fish 하고 들어가 있죠. isolated라는 동의어로 바뀌어서 지문에 들어가 있으니까. 자, 얘가 속해 있는 그 바로 윗줄에 주어부터만 해석하시면 돼. 자, 그들은 일반적으로 다른 물고기로부터 고립이 된대요. 얘만 따로 떼어놔. 자, 그리고 나서 두껍고 전도가 되지 않는 면을 가지고 있는 커다란 탱크에 보관이 된대요. 뒤에 to부정사 나와 있죠. 왜 그렇죠? 어떻게 그렇죠? 라는 질문의 세트로 너무 좋아하는 게 to부정사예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to부정사 해석 뭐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치? 왜 그렇지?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자, observer의 뜻이 뭐죠? 여기서는 이제 이중적인 의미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그 관찰자 있죠, 관찰자. 그럼 얘네들은 수족관에 있는 애들이니까 구경 온 사람들도 포함할 수 있고 또 누구랑 분리해서 따로 띄어놓는다 했어. 다른 물고기와 분리해서 따로 띄어놓는다라는 거니까 이 전기 뱀장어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다른 애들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인 거지. 다른 물고기나 아니면 구경 온 사람들. 그래서 여기서는 선택지에 가시면 A번이 결정적인 오답이에요. 자, A번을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자꾸 단어를 어떻게 대강 조합하지 마세요. 해석을 하셔야 돼요, 선택지는. 해석하면 그들은 다른 물고기와 해석 함께 생존할 수 없어요. 누가 못 살아? 전기뱀장어가 못 살아? 다른 물고기가 못 살아? 전기뱀장어가 못 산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전기뱀장어가 위험하니까 얘네를 보호하기 위해서 따로 띄워놓는 게 아니라 누구를 보호하기 위해서였어요? observer를 보호하기 위해서였지. observer를. 그러니까 얘네가 위험해가 아니라서 A번은 오답이어야 되는 거지. 그럼 뒷장 넘겨보시고 자, D번을 해석을 하시면 그들은 다른 물고기에게 해를 가할지도 몰라요. 그런 위험성이 있으니까 얘만 따로 단독으로 보관을 한다는 소리겠죠. 이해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6번도 한번 해보세요. 6번. 자, 일단 같이 해볼게요.
지금 이제 여러분이 이제 푸는 문제는 제가 실강 수업하면서 학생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 위주로 골라오는 거니까 지금 이 문제를 푸시면서 나는 다 틀리는데 걱정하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거는 내가 지금 틀리는 문제를 고쳐서, 이제 내가 푸는 방법을 고쳐서 실제 시험에 잘 맞기 위해서 하는 거지, 지금 여러분이 틀리는 개수대로 독해 점수가 나온다라는 그 예측이 아니에요. 아셨어요? 공부하실 때는 내가 지금 틀리는 부분들이 보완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막 틀린다고 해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일단 6번 질문을 찾아가 보세요. 락이 수문인데 만약에 몰랐어요. 상관없어요. 왜냐면 지문에도 락이고 선택지도 락이야. 자, 찾아가시면 어딨죠? 두 번째 단락의 첫 번째 줄에 있지. 두 번째 단락의 첫 번째 줄. 자, 해석해보세요. 수에즈 운하는 락이 없대. 그치, 락이, 수문이 없대. 이거 가지고 선택지에 오답 하나 나와요. 버릴 거. D번 가볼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장을 읽을 때는 내용을 느끼면서 좀 해석을 하셔야지. 지금 D번 보시면 그들은 질문에 있는 락을 받아주고 수문은 모든 운하에 present 형용사일 때 존재합니다. 가 될 수 없지. 왜? 수에즈 운하도 운하인데 수에즈 운하에는 락이 없다며요. 그러니까 모든 운하에 락이 존재한다라는 것 자체가 틀렸죠. 그래서 D번을 버리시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근거를 해석을 하시면, 자, 이 수에즈 운하에는 락이 없어요. 왜? 왜? 그거를 이게 왜 그런 거야 라는 원리를 느끼려고 하지 마시라고. 그냥 있는 대로 해석만 하세요. 자, 왜? 워터 레벨, 물의 수위가 어디에 있는? 그 지중해인데 몰라도 괜찮아. 아무튼 어떤 바다에 라고 가도 상관없죠. 지중해와 수에즈 만의 물의 수위가 대략 같아. 그쵸? 대략 같아. 어바웃 대략 같아. 자, 그 다음 문장. neither가 동사를 부정으로 만들어주거든요. 그것은 계속해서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으로 런, 흘러가지 않는데요. 그러면 해석을 제대로 해놓고 나서도 이게 도대체 운하가 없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라고, 공부하지 마시라고. 그냥 딱 그것만 가지고 선택지를 가시는 거야. 자, 그랬는데 누가 보이냐면 C번이 보이거든요. 우리가 락 관련해서 읽은 곳에 전혀 언급도 되어 있지 않지. C번 버리셔야 돼. 그러면 A번하고 B번이 남았는데, 자, A번과 B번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allow하고 B번에 있는 permit하고 동의어예요. 그 다음에 ship, ship 똑같이 들어가 있지. 또 travel, travel 똑같이 들어가 있죠. 그럼 A번하고 B번의 정답의 차이는 뭐여야 돼? 선택지를 보는 조건은 A번은 Strong water current, current가 뭐죠? 해류지. 물의 해류가 강해. 그럼 우리가 방금 뭐를 이유로 해석을 했어? 물의 수위지, 해류가 아니죠. 그렇지? 그러니까 A번은 정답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자꾸 그 원리를 이해하려고 문제를 풀지 마시고 나는 그냥 해석해서 정답 고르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셔야지. 이 수에즈 운하 공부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B번 해석하시면 어떻게 돼요? 벌써 누가 있어? One water level 하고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 하실 거야? B번 하셔야지.